안녕하세요, 달근입니다. 무선 마이크를 좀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한번 펼쳐놔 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자오코아라는 그런 회사에서 보이시죠? 자오코아라는 회사에서 만든 무선 마이크입니다. 이게 유선 마이크들을 좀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런 선 때문에 좀 뭔가 되게 불편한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유선 마이크를 사용하다 보면 이 걸리적거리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떤 계기로 인해서 이거를 알게 돼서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 한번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자오코아에서 만든 무선 마이크인데요. 요게 성능하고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왜 좋냐면 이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알리에서 요거를 이제 구입하는데 한 25,000원 정도 면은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구매 대행을 이용을 해서 하게 되면 한 6만원 정도, 6만원에서 65,000원 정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시세가 어떻게 또 이게 많이들 또 알고 사용을 하셔가지고 이거를 사용이 이제 많다 보니까 이 가격이 조금 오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구입을 할 당시에는 이 알리에서 한 26,000원 정도를 주고 구입을 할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금액은 또 그때그때에 따라 이게 가격이 틀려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실사용기까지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자, 여기 이제 구성품을 보게 되면요. 여기 이제 수신기입니다. 수신기. 수신기에 이렇게 핀마이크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송신기입니다. 송신기. 그 다음에 요거는 변환 젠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케이블이 이렇게 있어요. 이 케이블은 줄이 두 개가 있잖아요. 예, 이게 5핀짜리입니다. 5핀짜리. 예, 저희가 이제 핸드폰, 휴대폰을 사용하는, 충전할 때 사용하는 5핀짜리, 예, 변환, 충전기인데요. 이거를 한꺼번에 같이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보면 여기 이제 보면은 이게 온오프 스위치가 있어요.
요 온오프 스위치를 이렇게 켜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온오프 스위치를 켜고, 그럼 이렇게 이게 보이시나 모르겠네. 여기 불 들어와 있는 거, 여기 파랗게 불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게 페어링이 된 상태예요. 키기만 하면 무조건 페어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는 그 음향을 높이고 줄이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변환 젠더는 뭐냐 하면, 보통 휴대폰의 그 이어폰 단자가 보통 4극이지 않습니까? 요 변환 젠더를 이용을 해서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면 돼요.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이제 수신기를 여기 보면은 그 마이크 부분 있고, 그 다음에 헤드셋 이렇게 부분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무게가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나가진 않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좀 길어 보이고 이렇게 둔탁해 보이지만, 이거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 보자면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는 좀 외관상 좀 그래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직접 꽂으시는 거는 뭐 고프로라든가 그 다음에 그 소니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그 카메라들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다 호환이 됩니다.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이거 직접 꽂으셔도 돼요. 이제 휴대폰을 사용하실 분들은 이거를 마이크 부분에 꽂아 주셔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요거를 그 음질과 화질, 그 다음에 성능이 어쩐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다른 그 앰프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또 잭이 하나 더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구성품은 이제 앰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변환 젠더, 송신기, 수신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충전기, 이렇게 이제 구성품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보시면 그 제가 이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지금 좀 이따가 그 휴대폰을 이용을 해서 녹음을 할 건데요. 자, 그때 네, 여러분들도 한번 내용을 한번 보시고 잘 되는지 어떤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이제 요거를 그 자오코에서 나오는 무선 마이크를 지금 그 아직 장착을 안 한 상태에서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드리는 그 목소리입니다. 이 녹음하고 제가 이제 뒤로 점점 가면서, 자, 여러분 어떠세요? 잘 들리세요? 목소리는 요게 지금 한 4m, 5m 정도 되거든요. 여기 좀 들고 있고요. 4m, 5m 정도 되는데, 요게 지금 요거 무선 마이크를 사용을 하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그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드린 거고요. 이제 지금부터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해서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변환 젠더를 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마이크 부분, 거기다가 마이크 부분에다가 꽂아 주시고요. 온오프를 켜고요. 보이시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ON을 한 상태에서 지금 그러면 이렇게 불빛들이 이게 보여요, 양쪽에. 그럼 지금 페어링이 지금 된 상태입니다. 자, 이거를 가지고 제가 한번 이제 녹음도 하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다 꽂았습니다. 꽂고 나서 자, 요거 이제 송신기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요 핀마이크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좀 꽂고, 자, 꽂았습니다. 다. 잘 보이시죠, 여러분? 예. 제가 한번 이제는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그 녹음이 잘 될지는 저도 잘 몰라요. 예. 이거 이제 그 확인을 저도 이제 해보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 자오코에서 나온 무선 마이크는 그 거리가 무선으로 녹음될 수 있는 거리가 30m 정도만 돼도 뭐 괜찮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수신기를 달고, 그 다음에 송신기를 달고, 핀마이크를 여기다가 놓고서 지금부터 제가 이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잘 들리시나요? 자, 여러분, 여기가 지금 보통 한 10m 정도 됩니다. 10m. 보이시죠? 10m. 그 다음에 여기가 한 20m 정도 되네요. 20m. 네. 20m가 더 될래나요? 자, 이 정도 거리만 돼도 뭐 전혀 그 여러분들이 그 제 영상 얼굴 보이시나요? 제 모습 보이시나요? 여기서 더 나가게 되면 뭐 잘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더 나가 볼게요.
자, 오늘 여기 이렇게 진위천 그 캠핑장에 와서 자오코아 무선 마이크, 뭐 가성비가 좋다는 그 무선 마이크를 여러분들한테 그 실험을 한번 하고 있습니다. 녹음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뭐 날씨도 좋고, 예, 뭐 그래도 뭐 한 이 정도 거리에서 여러분들하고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 저는 지금 뭐 눈이 나빠서 지금 이제 안경을 썼는데 지금 저 카메라, 저 핸드폰이 잘 안 보여요. 예, 한번 이제 가서 녹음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을 좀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 좋다. 한번 더 가볼까, 그냥 뒤로? 여러분 저 보이세요? 보이실래나? 네, 보이세요? <laughs> 이제 가서 확인을 좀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제 한 30m, 한 40m 정도까지 갔어요. 더 나갈 수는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좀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마이크 송신기를 이렇게 주머니에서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핀 마이크를 달고 한 25m에서 한 30m까지 저기 보이시는, 예, 저기까지 갔다 왔어요. 제 모습이 잘 보였나 잘 모르겠는데 녹음이 잘 됐는지 어쩐지는 제가 이제 영상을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캠핑하는 달근형 오달근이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좀 이런 이제 동계 캠핑 시즌이 돼서 캠핑들 나가고 하시는데요. 안전한 캠핑 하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